그럼 그냥 여기로 해? 너가 뛰어. 그다음에 나랑 딱 붙고 네가 점프.
안녕하세요.
Hello.
도당슬슬입니다.
네.
저희 지금 잘츠부르크에서 프랑크푸르트로 무사히 넘어왔고 지연되고 그래가지고 한 거의 뭐 아홉 시간, 열 시간 버스 탄 것 같아요.
어. 열, 열 시간? 응.
밤에 무사히 도착했는데 저희는 프랑크푸르트 중앙역에 근처에 숙소를 잡았는데 저희 진짜 몰랐거든요. 그냥 어, 여긴 근처에 비해 싸가지고 숙소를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숙소 있는 그 중앙역 쪽 조금 벗어나면 그 거리 자체가 마약자들이 이렇게 쫙 모여져 있는 그런 거리래요.
싸서. 아, 에, 어.
그래서 우선 와서 첫날에 밤에 왔는데 어, 길거리에 마약하는 사람들도 많고 너무 무서웠지만 숙소 들어와서 잘 잤고 지금은 아침에 이제 장볼거리 있나 좀 구경 좀 하고 오늘은 작업 좀 하고 쉬려고 하는데 이런 일이 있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거리
그리고 오늘 작업을 위해 오늘 식량을 샀는데
독일 물가 후덜덜이에요.
닭다리 하나랑 슈니첼 그냥 돈가스 한 장이랑 <laughs> 소시지 빵이랑 샐러드 이렇게 했는데 이만 천 원 나왔어요.
빵. 그 다음에 샐러드. 이만 천 원.
이게 말이 되는 물가인지 뭐.
후덜덜.
안녕하세요. 인사 못하고 지금 드리네요. 저희는 중앙역 갈게요. 안녕.
그래도 여기는 여기 활성화돼 있다.
음, 원래 거리만 하나 건너면 다 괜찮잖아. 스타벅스도 켜져 있네.
사람 많은 것 봐.
이렇게 잘 나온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쾰른 가는 버스 탔어요. 그리고 제가 감기 때문에 지금 한 사 일차? 오 일차 만에 나왔어요.
오늘 처음으로 블라블라 버스 탔는데,
쾌적합니다. 블라 블라 블라.
응, 이것도 충전기랑 여기도 보여줘, 콘센트.
그리고 지금 시간 현지 일곱 시. 잘 갔다 오겠습니다.
빼오겠습니다. 쾰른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디서 왔지? 프랑크푸르트에서 <laughs> 쾰른 여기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쾰른 대성당까지 갈 건데 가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항에서 지하로 내려가시면요, 그 지하철 같은 게 있거든요. 공항철도 요 S 이거 타고 쾰른 대성당까지 가고요. 내려서 백오십 미터이면 바로 쾰른 대성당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거, 이거 따라가면 돼요. 요거 디비랑 S. 기차에 드디어 탔습니다. 기차는 자유좌석제. 오늘은 살짝 흐린 날씨. 독일의 바깥 풍경은 여기는 좀 외곽 마을이라 그런지 한국의 어느 시골과 다름없습니다. 저희는 쾰른역에 내렸고요. 바로 첫 번째 코스로 쾰른 대성당 보러 갈게요. 쾰른역에서 지하차도로 연결돼 있어서 지하로 지나가고 있고요. 땡구 씨는 많이 아파서 오늘 쾰른 편은 저만 출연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쾰른 내렸습니다. 내리자마자 바로 대성당 찾으러 가볼게요.
여기는 평범한 맥도날드 거리. 하지만
오, 와, 진짜 크다. 와, 이게 그 쾰른 대성당입니다.
대박이다. 네. 진짜 크다.
크기도 엄청 큰데 까맣기도 엄청 까매.
디테일도 엄청 디테일하고.
진짜 크다. 어쨌든 한번 가까이도 가볼게요.
가자. 설명해 주세요. 아.
여기는 세계 이 차 폭격에도 살아남은 성당이라서 그 악마의 성당이라고도 불리거든요.
음. 네.
근데 여기가 살아남은 이유는 이 차 대전 때 연합군이 여기를 그 지도를 잡은 거예요. 이 건축물이 너무 크니까 여기까지 와야지 독일의 이 부분이다 해가지고 이걸 살려놓고 나머지 부분만 폭격을 했다고 해요. 근데 그럴만하게 크죠?
대박이다. 이런 디테일들이 이제 말이 안 됩니다.
얼렁.
와, 그 프라하성도 엄청 크다고 저희가 엄청 신기했는데 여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커요. 대박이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얼마나 큰지 보여줄게. 하나, 둘, 아래 쳐다봐. 아니, 아니, <laughs> 카메라를 이렇게 아래로 쓰지.
아, 우리 집 강아지만 왔네. 내부에 입장을 했습니다. 여기는 내부 입장은 무료고요. 그 탑 올라가는 것만 유료예요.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규모가 엄청난데요. 그만큼 사람도 많습니다. 와, 스테인드 글라스 벌써부터 화려하죠? 여기 오면 촛불. 아, 촛불 화려합니다. 도네이션. 기부.
혼내야지.
응, 이거 좀 잠깐 카드도 되네요.
역시 돈 버는 건 현지화가 참 빠릅니다.
와, 유리 창 좀 봐.
와,
어때?
엄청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오.
와.
이러니까 종교 없어도 믿어야겠다.
종교를 옛날 사람들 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음,
없던 웅장함도 생길 것 같아. 뭔지 알지?
음, 음.
그냥 그 마음에 그 진 딱 이렇게요. 뭔지 알지?
어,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런 거.
아, 앞에서 보여줄게.
어, 와, 와, 진짜 높은데?
응.
와, 물건 좀 봐.
어? 오, 뭐야?
와, 진짜 높이 달려있어.
어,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대? 사다리 탔나?
어, 그러게?
너 올라갈 수 있어?
나는 못 올라가.
그때 당시 엄청 고소득이었겠다. 이런 거 짓고 이런 거 하는 사람 완전 기술자.
어,
지금도 이거 하면 고소득일 것 같은데?
음. 음.
어.
카메라에는 잘 안 남기는 웅, 웅장함.
근데 여태껏 중에 가장 베스트야. 여기 이렇게 한번 샥 해봐.
음.
웅장한.
저 앞쪽으로 좀 가보자. 음, 여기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성당이라고 합니다. 육백 년 동안 건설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세계 문화유산 유네스코 그거에 또 등재됐다고 해요. <laughs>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천구백 몇 년대에 등재된 곳이라고 합니다. 더 구경해 볼게요. 근데 너 왜 웃었어?
어, 이런 그림은 이거 누가 그린 거지?
<laughs> 왜 웃어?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아니, 아니 갑자기 디테일이 이렇게 됐다고? 일로, 이거 장, 잘못 복원한 거 아니야? 저기요, 제가 그림은 잘 모르지만 디테일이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네? 어. 이거 아예 작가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잘못 외주 맡겨서 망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내가 디테일을 다른 쪽으로 줬겠지. 웅장 최고. 갱한다 갱. 갱. 높이 최강. 세상에서 제일 높은 성당 일 등. 쾰른 대성당입니다.
이 정도
와. 아니 근데 이거 뭐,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아니잖아.
신입 발견, 신입.
이거 아무리 우리가 보는 눈이 없어도 이건 알지.
어, 했어. 마지막, 와.
저희는 쾰른 구경을 뒤로 하고 커리 부어스트를 먹으러 가요. 독일에 와서는 커리 부어스트를 그때 드레스덴 당일치기 여행에서 한번 먹어봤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잊지 못하고 또 가고요. 뒤에도 또 대성당이 보입니다. 왼쪽으로 한번 봐봐. 진짜 크긴 진짜 커요. 저희는 그럼 소세지 먹으러 갈게요. 독일에 왔으니까. 커리부어스트 도착, 커리부어스트 도착. 너무 맛있겠다. 저 이거 좋아해요. 열었나?
음.
Hello. 이거 십일 번 먹으면 되겠다, 너는.
왜?
커리부어스트, 그 다음에 Pommes. 저렇게 감자에서 칠 점 이 유로짜리.
아.
저희 메뉴 좀 고를게요. 여기 커리부어스트 주문 완료. 싸진 않은 것 같아. 그래도 맛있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안 한 걸로.
하루 한 끼 살벌한 물가다.
카드 성공. 여기 소세지도 따끈할 것 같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기름도 따끈할 것 같아.
메뉴 나왔습니다.
와, 여러분 근데 이게 십구 점 사 유로거든요?
음.
이게 삼만 이천 원이에요.
어쩔 수 없죠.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도 저희 잘 먹고 있으니까 걱정은 마세요. <laughs> 먹어볼게요. 그때 드레스덴에서 먹은 건 약간 딱 커리 맛이 나니까 신전 떡볶이 같고 맵기 조절도 됐는데 여기는 그냥 기본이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매워, 그지?
음.
독일 음료수. 어, 탄산이 엄청나. 아, 맛있어. 잘 먹을게요. 깨용. 저희는 커리부어스트를 먹고 나와서 다음 목적지로 향하는 중입니다. 오늘 쾰른에서의 시간은 좀 짧아서 알차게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쉬는 시간 없고요. 바로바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호엔촐레른 다리요. 그리고 무슨 강? 라인강?
라인.
라인강이고요. 이쪽으로는 쾰른 대성당이 있습니다. 보여요? 잠깐 보여?
그러네.
어, 보인다.
여기 남산, 남산 자물쇠 같은 거.
아, 이 사람들이랑 우리랑 별반 다를 게 없는 게 여기를 가도 다 이런 데가 드득드득 자물쇠 붙어 있거든요.
우리 이천십칠 년도에 남산에 자물쇠 하나 달았는데 잘 살아있나?
아, 그렇겠지. 근데 그거 주기적으로 다 버리니까.
아, 낭만 파괴됐네.
야, 자물쇠라는 건 진짜 만룰 국룰이구나.
와, 막룰 국룰이구나.
<laughs> 촐랑촐랑 다리 건너는 중입니다.
호엔촐레른.
여기 진짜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다리 규모가 엄청 커요. 멋있어.
이 다리는 열차랑 보행자만 다닐 수 있대요.
자동차 안 다니고?
나는 안 다니.
와, 대박. 뒤에 또 쾰른 대성당이랑 같이 보이는 이 촐랑 다리가 좀 인상적인 곳인 거구만요.
나 봐봐. 나 봐봐.
뚱땅뚱땅 뚱땅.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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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용.
박박. 쾰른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플릭스버스인데요. 이 층짜리 플릭스버스 한번 타볼게요. 저희는 이제 다시 원래 고향, 고향이 아니라 프랑크푸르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더라? <laughs> 프랑크푸르트에 내렸고요. 저희 지금 유로타워 보러 왔어요. 유로타워 보면은 돈 많이 번대잖아요. 저희는 아직 돈은 없지만 취업하면 많이 벌겠죠, 그럼? 아니면은 뭐 유튜브로 벌려나? 가보자. 여기는 바로 프랑크푸르트 경제 유로타워.
유로타워 신기하네. 진짜 유로네.
아, 유로타워 다 보고 뢰머광장 가는 길인데 확실히 저희 집 주변과는 다르게 여의도고 경제의 중심이네요. 도착! 한번 구경해볼게요. 오늘 외출한 김에 외출 마저 하려고 뢰머광장으로 왔습니다. 휴후! 벌써부터 소세지가 보여요. 이거 사실 쓰레기통인데 귀엽죠? 광장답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모습 보이세요? 예?
네.
보이시냐고요?
아, 약간 프라하 같다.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 저는 이렇게 가봅시다. 걸어서 도당슬 속으로. 도당슬의 도를 맡고 있는 너 인사해.
어, 아,
뢰머광장 별거 없습니다.
성당 쪽으로 좀 가볼까 여기? 우리 방금 엄청난 대성당 보고 와서 저희도 좀 꽤 커.
가보겠습니다. 성당으로. 찹! 혼자 뭘 보고 계시나요?
여기 성당이요?
우와.
여기는 프랑크푸르트 대성당이고요. 완전 뾰족한 고딕 양식이에요. 얘도 꽤나 높은데요. 이 사람들은 누가 누가 높게 됐나 그런 거에 대해서 겨루기를 한번 했었나 봐요. 꽤나 높고 붉은 색깔로 이루어진 건축물이 인상적인 곳입니다. 한번 안쪽도 살펴볼게요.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꽤나 높대. 웅장한 오르골 소리가 인상적이다. 그리고 저녁에 와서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 저희는 성당까지 보고 나왔고 그냥 숙소 쪽으로 털레털레 돌아갈게요. 오늘 참고로 한국 추석이에요, 여러분.
Happy birthday. 아,
네? 해피 추석인데.
해피 한가위.
어, 해피 한가위 보내세요.